자, 원점과 삼 영을 지나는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거든. 부등식 f 이분의 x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다의 해가, 얘의 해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l보다 작다 이랬어. 이 l하고 이 k 값을 구하래. 그러면 봐봐, 우리 이걸 이걸 치환할 거거든. 이걸 치환할 거니까 에프엑스가 언제 양수가 되는지를 x의 범위를 구해봐야 돼. 자, 그래프 보고 에프엑스가 언제 양수니? 에프엑스라는 것은 이 그래프에서 y좌표가 양수일 때 x값이 언제니? 이걸 묻는 거야. 자, x의 범위가 언제 어떤 값을 가질 때 y의 값이 양수니? 얘의 해는 뭐야? x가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건 뭐야? 자, 우리가 있잖아. 얘를 t로 치환을 한다고 해보자. t로 치환을 한다고 해보면 에프티가 영보다 크다를 풀면 되지. 그럼 t가 누구야? 얘가 t인 거야. 얘가 t. t. 그러니까 t의 범위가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얘의 해를 구하려면 요 t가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아야 돼. 여기 있는 이 t의 값이 요거, 요거 사이의 값이 돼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의 해는 어떻게 풀면 되냐? 이거 이분의 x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이제 양변에 이를 곱하면 영, x 마이너스 k, 육 이렇게 돼서 k, x가 k보다 크고 k 플러스 육보다 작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사, 얘가 마이너스 사인 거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이면 얘는 뭐야? 이인 거지? 어, 얘가 이인 거야. 이. 이. 얘가 이지. 이. K 값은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L 값은 이. 이렇게. 됐지? 얘 에프엑스를 직접 구해서 해도 되지? 에프엑스를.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를 몰라. 그래서 A로 둬버리면 돼. 에프엑스를 A, X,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둬버리면 돼.
그리고 요걸 풀면 되지. 네. 여기에다가 이걸 대입을 하는 거야. A 이분의 x 마이너스 k 곱하기 이분의 x 마이너스 k, 여기 삼이 이분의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얘가 영보다 크다. 양변에 사를 곱하고 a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만 반대. 이런 식. 그래서 x가 어, 사이값이고 여기 영이 되게 하는 값이 k, 여기 영이 되게 하는 값이 k 마이너스 육 이렇게 풀어도 되지. 이렇게 풀어서 얘가 얼마? 얘가 마이너스 사, 얘가 마이너스 사. 어, 여기가 플러스 육이다. 네, 얘 영이 되게 하는 값이 x가 k 플러스 육이니까 여기가 얘보다 육이 더 크니까 얘가 이, 얘가 l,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도 된다. 음.